Dex 쓰는 사람 필수 시청, 플립북 십오 실전 리뷰. 무선의 자유와 선명함의 혁신이 만난 삼 세대 덱스북을 소개합니다. 혹시 유선 연결로 인해 답답하셨나요? 흐릿한 화면으로 눈의 피로를 느꼈던 적은 없으신가요? 이제 그런 걱정은 리즈커머스 플립북 이공이사 Wireless FHD 무선 삼 세대 덱스북과 함께 해소해보세요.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해 불편함에서 벗어날 수 있고 FHD 해상도의 IPS 패널이 생생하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작업 효율성을 높이고 싶다면 바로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이 제품을 선물 받은 분은 넷플릭스나 유튜브 감상 시 뛰어난 화질을 경험했다고 합니다. 또한 모바일 게임 미러링 기능도 탁월하게 작동하며 배터리 수명 역시 오래 지속된다고 하네요. 지금 바로 리즈커머스 플립북 이공이사와 함께 새로운 차원의 자유를 누려보시길 바랍니다.